지난 11일부터 13일까지 부산 벡스코에서는 환경에너지 분야 통합 전문 전시회인 2020 국제환경에너지산업전이 열렸습니다. 200개사가 참여해 친환경 신기술을 비롯한 신재생에너지에 대한 다양한 기술들을 선보이고 각종 전문교육 세미나와 제품 설명회도 열려 국내외 많은 산업 전문가들이 찾았습니다. 그중에 환경도 살리고 미래를 선도하는 기업인 테라바이오의 음식물 쓰레기 감량기 제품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요즘 환경부는 음식물 쓰레기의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 배출량을 줄여야 하고 발생 현장에서 감량을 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대표적인 재활용 방법인 사료 활용의 경우 아프리카 돼지열병 등 질병 발생 문제와 위생상 문제로 이에 대한 반대 여론이 만만치 않습니다. 이런 가운데 음식물 쓰레기 대란에 획기적인 상품이 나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산업전에서 테라바이오는 TB-199kl, TB-99kl 제품을 선보였습니다. 이 제품은 미생물 발효 방식을 적용했습니다. 창의적인 공법과 친환경적인 설계로 음식물 쓰레기 투입 후 24시간이 지나면 98%가 감량돼 사라지고 나머지 2% 정도의 부산물은 양질의 퇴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저희 회사 제품은 미생물 발효 방식을 이용을 해서 음식물 쓰레기를 24시간 이내에 98% 이상 감량 처리하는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특히 테라바이오의 제품은 IoT 기술을 접목한 원격 제어 관리 시스템으로 감량기의 가동 조건을 원격으로 제어, 감량기 가동 상태를 실시간 원격 모니터링, 감량기 상태 알림 정보 분석을 통해 사전 예방 정비 지원, 카메라 전송 이미지 정보를 통한 원격 현장 상황 분석, 센서 측정 정보의 실시간 분석을 통한 감량기의 특이 상태 자동 알림 등 관리가 편리하고 청결한 최첨단 음식물 쓰레기 처리 시스템입니다.
많이 좀 이렇게 감소가 돼가지고 우리 주무관님들이 여러 면에 있어서 좀 편리해진 것 같습니다. 크게 그 불편한 점은 사용하는데 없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영양사님이나 여쭤봐도 잘 도입해가지고 불편 없이 잘 쓰고 있습니다. 외관상도 깨끗하고 또 두 번째는 비용 문제에 있어서 앞에 업체에서는 수거해가는데
테라바이오는 미생물과 음식물 쓰레기가 잘 섞이는 것에 대한 특허를 보유하고 있으며 독보적인 노하우와 축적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고객의 새로운 요구에 부응하는 전문 기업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비용을 처리하는데 여기는 정액제이기 때문에 월 금액만 주면 되기 때문에 음식물 쓰레기 양에 대해서.
노준혁 테라바이오 대표는 미생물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최적의 환경 조성이 관건이라면서 적당한 온도, 바람, 습기 등 미생물의 최적 활동 조건을 기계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저희들이 지금 내세우고 있는 장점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첫째는 98%의 감량 효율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악취에 대한 고민이 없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저희들이 IoT 기술을 접목을 해서 처리기에 대한 원격 모니터링과 원격 제어가 가능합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저희들이 친환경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기계를 개발해서 보급을 하고 기업의 가치를 확보를 하고, 그래서 저희들이 사회 공헌을 해서 저희들이 인류 복지에 이바지할 수 있는 그런 기업으로 도약하고자 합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